김치 어려워서 못 담으셨나요? 김치가 처음인 초보도 지금 당장 만들 수 있는 빠르고 간단하지만 맛은 기가 막힌 파김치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너무 간단해서 내일 당장 만들고 싶으실 거예요. 오늘 파김치의 핵심은 풀을 쓰지 않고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거기에 단맛과 감칠맛 시원함을 주는 만능키. 그 비밀 레시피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재료는 쪽파 두 단, 약 이 킬로그램 정도 준비해주세요. 전 네 단을 담았는데 직접 다 깠답니다. 이것도 귀찮으신 분들은 깐 쪽파를 구입하시면 더 쉬워지겠죠? 먼저 쪽파를 깨끗하게 다듬고 잘 씻어주세요. 뿌리 쪽에 흙이 묻어 있으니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씻어낸 쪽파는 물기를 털어내고요. 머리 부분에 까나리 액젓 백오십 밀리리터를 골고루 뿌려서 이십 분 정도 절여줍니다. 그동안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김치 담기가 쉬워지는 재료입니다. 바로 찬밥이에요. 김치를 만들 땐 대부분 풀을 쪄서 사용하죠? 그럼 일단 귀찮기도 하고 풀을 쓰고 식히고 그런 것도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찬밥을 사용하면 김치 담는 게 너무너무 간단해진답니다. 갈아 만든 배 음료 한 캔, 새우젓 두 스푼, 양파 한 개, 생강 한 쪽, 다진 마늘 삼분의 일 컵, 찬밥 한 덩이, 그리고 매실청 다섯 스푼 믹서기에 모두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물론 배를 사용하면 더 맛있겠지만 집에 늘 배가 준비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파김치 하나 담자고 배를 사기도 그럴 때 배음료는 정말 만능이에요. 고춧가루 한 컵 반을 갈아준 양념에 넣어 잘 섞어주세요. 이때 아까 절인 쪽파 바닥에 남아있는 액젓도 같이 넣어주면 맛이 훨씬 깊어집니다. 이제 쪽파에 양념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힘주지 말고 살살 파가 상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양념을 발라줍니다.
통에 가지런히 담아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도 귀찮다 하는 분들은 양념을 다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된 파김치. 실온에서 하루 정도 숙성시키고 냉장 보관하면 아삭하고 맛있게 오래 즐기실 수 있어요. 잘 익으면 파김치에 짝꿍. 짜파게티랑 먹어줘야죠. 김치 담는 게 어렵다고 느꼈다면 이번 파김치로 도전해보세요. 찬밥과 배음료로 감칠맛 폭발. 언니네 주방이 알려드린 이 레시피로 맛있게 담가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